네, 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자, 동운아나텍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축하드립니다. 야, 매번 걱정하지 마세요 하면서 제가 위로해드릴 게 아니라 항상 축하드리니까 이제 제가 말하기도 좀 민망하네요. 자, 오늘도 미친 듯이 올랐죠? 미친 듯이. 몇 퍼센트까지 올랐습니까? 11%. 야, 또 11%까지 올랐습니다. 물론 저가에서 잡긴 힘들었겠지만, 자, 대략 한 12% 정도 수익 났겠죠. 자, 그러면 참 분봉 보실게요. 자, 그때 제가 밑에 투매 나오면 먹을 자리 준다라고 했지 않았습니까? 자, 어때요? 여기까지만 12%니까 대충 14% 한번 드셨고, 또 밑에서 올라가면 또 밑에서 8%에서 10%, 10% 드셨고, 또 오늘 12% 드셨고, 지금 3일 동안 동운아나텍에서만 30% 넘게 드시고 계시면 상한가 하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발라 드신 거예요. 야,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우리 동운아나텍은요 정말 고마운 주식이에요. 자, 이렇게 움직임 격하게 주면서도 뻔하게 움직여주니까 돈 벌 기회 넘치고 넘친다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어쨌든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야, 앞으로 어떻게 돼? 자, 앞으로 어떻게 돼? 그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고점 제가 그렇게 따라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따라 들어간 분 있다 없다? 있다. 장막판 따라 들어가는 건 좋은데, 자, 중요한 타점 말씀드리잖아요. 전고점 돌파할 때 요때 완벽했죠? 아니면 요때도 괜찮아요. 올라가는 수급 보고 요때도 어느 정도 다시 탈출기회 주니까. 그런데 꼭 이럴 때, 지금 이러한 매물대 있는데 불구하고 여기 들어가시는 분 있다 없다? 있다. 자, 이런 분들께도 자, 대응 전략 다 말씀드립니다. 우선 지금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눌러주시고, 자, 오늘 좀 수익 보신 분들 여기 010-7625-3168로 감사라고 문자 하나는 보내주세요. 고맙다. 자, 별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고, 자, 이렇게 감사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고 저랑 소통을 기본적으로 하셔야, 그래야 제 말에 조금 더 당위성도 실리고 여러분들께서 더 적극적으로 따라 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아셨죠? 자, 그렇게 해서 저 더 힘내라고, 자, 문자도 그렇다. 자, 댓글이라도 달아줘. 댓글이라도 자, 고마워, 잘했어 라고 달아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힘내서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게 눈에 보이지 않고 얼굴 직접 뵈면서 하면 분명히 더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뭐 손도 잡아주시고 하실 텐데, 눈에 안 보이다 보니까 너무 그냥 훅훅 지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제가 이제 더욱더 에너지 내서 여러 가지 그러한 패턴들, 세력의 패턴, 흐름, 수급 분석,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분석해야 되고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고 계속해서 추적해야 되는 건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전부 다 무료로 영상으로 다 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심지어 텔레그램 방에서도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사랑 없으면은 제가 지속하기 힘드니까, 자, 앞으로도 더 확실한 파이팅하게 이제 여러 가지 문자로 또는 댓글로 힘 부탁드릴게요. 자, 한번 보시면은 자, 수급 한번 보실게요. 자, 수급 보시면은 동운아나텍 오늘 어떻습니까? 자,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팔았고, 자, 요 흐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기본적으로 지금 외인이 그냥 외인이 아니고 이 개인이 일반 개인이 아닙니다. 미쳤다고 지금 개인이 여기서 여기까지 끌어올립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누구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이분이란 겁니다. 이분. 자, 이분이 자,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다. 이런 인위적인 흐름들 다 만드는 거니까 요 물량들을 지금 넘겨서 그대로 받았죠. 그대로 받았고 야금야금 야금야금 팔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 쪽에서는요. 아직 대량 매물 안 나왔어요. 그 말은 즉 뭐다? 위에서 아직 갈 곳이 넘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에서 매우 좋고, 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자, 뭘까요? 바로 바로 이겁니다. 자, 거래정지 예고 절대 안 걸려요. 어떻게든 피해가요. 야, 너 이렇게 하면 거래정지 걸려? 하면 말 너무 잘 듣습니다. 어우, 미안. 알았어. 절대 안 걸리게 조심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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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지 않는 선에서만 올릴게 라는 거죠. 오늘 조심하지 않는 선에서 야금야금 올리지 않습니까? 그죠? 또 말했어요. 자, 12 종가 대비 40% 이상 상승. 자, 안 되게끔 야금야금 올리는 겁니다. 야금야금 야금. 그래서 시간 좀 지나가지고 풀리고 다시 미친 듯이 올린다는 거죠. 아직 목표가 멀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계 최초다. 세계 최초. 이제 뻔하죠. 여러분들 먼저 말씀하셔야 돼요. 뭐? 타액으로 당뇨 무려 50배가 묽은데도 92%의 성공률 가져간다 이거죠. 미쳤습니다. 미친 기술이에요. 전 세계 15억 명 바로 전부 다 짐 싸들고 전부 다 삽니다. 이거. 전 세계 우리나라도 벌써 숟가락 얹었잖아요. 정부가 이 냄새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숟가락 얹을 재료는요. 자, 여야 할 것 없이 기가 막히게 맡아요. 그래야 우리가 실적 엄청나게 부풀릴 수 있고 정부의 업적도 크게 되면서 지원금까지도 팍팍 하면서 전 정권의 성과 따라서 국민들의 관심까지 가져가게 되니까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동운아나텍 이제 시작이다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고점 따라붙지 말아라. 왜? 다시 기회를 주니까요. 다시 기회 주잖아요. 다시 기회 주잖아요. 그죠? 왜 고점에 갑니까? 밑에서 잡고 위에서 팔아야지. 그죠? 자, 이런 부분들. 그런데 조금 대응이 힘드실 수 있어요. 분명히 즉각적인 대응 힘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여기 텔레그램 방, 자, 입장 방법 말씀드리죠. 010-7625-3168로 자, 참여라고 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기 밑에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서 밑에 내려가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초대 링크, 여기에 대해서 바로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장중에 바로바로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죠? 지금 500분 정도 계시는데 추가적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어떤 뉴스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판단까지 전부 다 말씀드리니까 이렇게 평소와는 다른 수급, 바닥권 재료 차트 급상승했을 경우엔 반드시 새겨둬라 라고 뉴스에 대한 해석까지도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동운아나텍 순간적인 급락, 급등 나왔을 경우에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얘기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다 대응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이렇게 직접 들어와가지고 텔레그램을 할 시간이 없어. 회사원이야. 네가 지금 분석한 그 대응만 좀 주지 않겠니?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 드려야죠. 당연히 드려야죠. 저희 구독자분들.
자, 바로 동운아나텍 이렇게 다 드리잖아요. 동운아나텍 전부 다 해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첫 번째 뭐 드린다? 매도가 드린다. 매도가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다 드리는데 1차 매도가 35,000원. 엊그제도 말씀드렸는데 또 드렸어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찍잖아요. 찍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제가 언제 막 지금 이제 올릴 때 말했나요? 아니죠. 요때 말했잖아요. 요때 35,000원, 40,000원 다 말합니다. 다 말하고 그 가능성도 어느 정도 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자, 그대로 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매도가 말씀드리고 두 번째 매수가 말씀드리죠. 신규 매수할 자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지금 물타는 그런 건 아니고 자, 바로 신규 매수 자리. 지금 가지고 싶으신 분들 너무 많잖아요. 자, 고점 따라붙지 마시라. 밑에서 가져가라. 분명히 또 기회 준다. 자, 세 번째 재료 또 있어요. 재료. 이 재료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국책사업 관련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이 고점인데 또 올리려면 개미들이 또 살 수 있으면 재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재료, 가능성 있는 재료들을 또 말씀드리니까 자, 받아가셔가지고 모두 투자, 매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재료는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자, 여기 밑에 보이시는 010-762-3168로 자, 동운아나텍이라고 적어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재료 보내드리니까 모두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동운아나텍 너무 고맙죠? 너무 좋은 주식입니다. 자, 요렇게 이걸 또 쌍봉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야, 장마판에 조금 밀린 거 가지고 절대 아닙니다. 자, 앞으로도 지금도 5일선 계속 타고 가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조만간 또 투매 나오는데 그때 무슨 기회? 매수 기회. 자, 즉각적으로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20% 하루에 20%씩만, 아니 한 주에 20%씩만 하더라도 우리 푸근하잖아요. 푸근하게 가져가시면서 즐겁게 매매하시면서 제 7, 8월 아주 위험한 7, 8월인데 자, 동운아나텍 덕분에 수익 든든하게 내시면서 자, 주식시장 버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